2023 글로벌 인프라 협력 컨퍼런스에 참석해 주신 각국 정부기관과 발주처 그리고 건설기업 여러분, 금융기관 관계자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올해 24개 나라로서 최대 인원이 참석하셨고 큰 관심을 가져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GICC는 해외 인프라 분야에서 우리 기업과 해외 발주처 또 다자 개발은행 상호 간의 협력과 이해를 증진시키는 동시에 유망한 프로젝트를 발굴하는 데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우리 정부는 내년도에 우크라이나 지원 예산과 전체적인 ODA 예산을 대폭 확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은 특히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에 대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번 GICC 우크라이나 재건 포럼을 통해 대한민국과 각 나라 그리고 각 기관 간의 깊이 있는 협력 방안이 마련되기를 기대합니다. 저는 올해 1월 달에 이라크의 비스마야 신도시 재건 현장에 방문하였고 도로, 철도 등 교통 인프라 협력 방안에 대해서도 논의를 하였습니다. 이 자리에 이라크 NIC 의장님도 오셨는데 이번 기회에 여러 가지 협력을 다지는 논의를 진행시킴으로써 메소포타미아 문명의 발상지인 이라크의 화려한 재건을 촉진하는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많은 나라와 기관들이 참여해 주셨습니다. 첨단 건설, 친환경 교통 등 인프라 산업에 대한 주요 이슈들에 대해 풍부한 논의를 통해 상호 발전의 동력을 확보할 것을 기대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무엇보다도 국제적인 협력을 정부의 주요 과제로 삼고 있습니다. 이미 One Team Korea라는 이름으로 정부와 기업이 한 팀으로 움직이고 있고 윤석열 대통령 자신이 세계 곳곳의 정상들과 인프라 협력 지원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저 또한 그 어떤 장관보다도 비행기에 많이 오르고 있습니다. 인프라 협력을 위해서라면 저는 지구상의 어디라도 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난 60년간 한국의 기업들은 우수한 기술과 성실함을 바탕으로 세계 여러 나라에서 많은 신뢰를 쌓아왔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전쟁의 폐허 위에서 기적적인 경제성장을 이룬 나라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다른 나라도 전쟁과 어려움을 극복하고 성공적인 경제 성장을 이루기를 바라고 그에 대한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첨단 건설, 스마트 시티, 친환경 교통 등 미래를 향하는 각국의 프로젝트들을 대한민국은 훌륭하게 이끌고 도와드릴 수 있다고 자신합니다. 이번에 많은 귀빈들께서 참석해 주신 만큼 기대가 큽니다. 2023 글로벌 인프라 협력 컨퍼런스 GICC의 성공적인 개최를 선언하면서 다시 한번 귀한 시간을 내서 멀리에서 여기까지 와주신 세계 각국의 귀빈 여러분께 따뜻한 환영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